용감한 소방관 아저씨 쌤, 우리 곁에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도우러 달려오죠. 무슨 일이든 놀라지 마세요. 용감한 소방관 쌤 아저씨 달려오죠. 출동 소방관 쌤.
군대에 있을 때가 그립구만. 역시 난 군복이 잘 어울린다니까. 체스, 정말로 멋진 염소였지.
말씀하신 서류입니다, 서장님.
수고했네. 아참, 자네가 보기에는 어떤가? 응?
오, 똑똑해 보이는데요.
그럼 최고였지. 우리 연대 마스코트로 사랑도 많이 받았고. 아하, 체스 같은 마스코트는 다시 없을걸.
아, 그럼 우리도 소방서 마스코트를 정해볼까요?
아, 그래. 정말로 좋은 생각이구만, 쌤. 찾아보세. 우리 소방서하고 딱 맞는 마스코트를 찾는 게야. 용감하고 똑똑하고 잘생긴 동물을.
뚜뚜한테 벼룩이 있나?
나도 옮은 것 같다.
나까지 가렵네.
가게 앞에서 왜 그래? 다들 가게에 벌레가 있는 줄 알잖아.
죄송해요.
어? 소방서 마스코트를 찾는다고?
네 발 달린 동물, 너흰 안 돼.
딱 맞는 개가 있잖아요. 갈게요.
잘 있었나?
안녕하세요. 금방 오셨네요.
뭐가 고장인데?
보일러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이런 소리야?
아닌데요.
아, 걱정 말게. 다 점검해주지. 어우, 미끄러졌네. 미안해.
급한 일 아니니까 다음에 고칠까요?
무슨 소리? 자네 나가서 헬리콥터나 번쩍이게 닦아.
네, 도울 일 있으면 부르세요.
괜찮아. 혼자 할 수 있다고. 와.
소방서 마스코트로는 뚜뚜가 딱 맞다고?
훈련만 좀 하면요.
뚜뚜는 안 돼. 마스코트는 얘라고.
너만 서장님이 그 아기양을 보시면 당장에.
마스코트로 삼자고 그러시겠죠?
맙소사, 서장님이 아끼시는 제라늄인데 이건.
응? 당장 저 바보양을 소방서에서 끌어내겠음.
아, 마스코트가 된다는 생각 때문에 긴장해서 그래요.
아기 양은 탈락.
아참, 벨라 부인의 고양이는 안 왔나? 자기 고양이가 딱 맞다고 하셨는데.
아, 예, 뭐라고요?
내 말은 저 고양이도 탈락시키라고.
잘하면 뚜뚜가 뽑히겠는걸.
야호!
말끔해지기만 하면 말이야.
그럼 그걸 해야겠네.
목욕? 어때요, 아저씨? 소방서 창고에서 찾았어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트세요.
됐어요. 들어가, 뚜뚜.
좋아, 마이크. 보일러 수리는 내가 최고라니까. 당연하지. 최고야 최고, 바로 내가 최고, 최고 중에 최고라네. 호.
착하지? 이리 와. 그래, 이쪽이야, 뚜뚜.
어때? 물은 못 찾니?
자, 조금만 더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곧 묻힐 거예요. 조금만 있으면.
이리 와, 이리 와.
됐다. 이리 와, 뚜뚜.
아휴.
셉니까? 비행기인가요? 아닙니다. 노먼 선수군요.
아, 덥네. 응? 오, 안 돼. 맙소사. 안 돼. 나 몰라. 큰일 났네. 아, 진짜 살맛 난다. 역시 공원에 앉아서 도시락 먹는 재미가 최고. 어휴.
아저씨, 괜찮으세요?
그래. 아참, 축구공이었냐?
아니요, 저 강아지였어요.
다행이구나. 축구공에 배를 맞았으면 입맛만 버렸을 텐데 그래도 강아지였다니. 아, 뭐라고? 강아지였다고?
아이,
없어졌어.
이상하네. 아, 분명히 이리 오는 걸 봤는데. 저기야!
독수리처럼 멋지게 나는 빨강 헬리콥터를 보라. 어? 저게 뭐야? 불이야!
연기 때문에 숨이 막혀.
맙소사, 샘을 불러야겠어. 여기는 산악구조대 소방서 나와라. 내 말 들리나?
여기는 소방서. 무슨 일인가, 토?
산악구조대 불이 났다, 오바.
출동하겠다. 오바.
소방차야.
산악구조대 오두막에 무슨 일이 있나 봐. 가보자.
응?
자, 이제 우리한테 맡겨.
맨디 아빠가 안에 계셔.
알았어. 구해올게. 자, 나갑시다.
지붕에도 물 좀 뿌리게. 너무 늦지 않아서 다행이지, 샘. 저기 연료통 근처도 충분히 뿌려주고. 미안하네. 내 사과하는 뜻으로 보일러 수리비는 반만 받지.
아, 물에 빠진 생쥐 좀 볼래?
어? 뚜뚜가 목욕을 했어. 뚜뚜, 이리 봐야지. 제임스, 뚜뚜가 나 좀 보게 해봐.
소시지 먹자. 에?
<laughs> 뚜뚜.
뚜뚜!